저는 이제 수영하고 나왔어요. 날씨가 엄청 좋다. 근데 미세먼지가 많은 것 같네. 김일중 고구마를 시켰어요. 3kg인데 많다. 아닌가? 적은 건가? 사실 까자마자 엄마가 삶아줬는데 엄청 달아요. 오늘 수영 푸드는 고구마. 저는 이제 여기 뒤에 옷방 청소를 할 거예요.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여름옷이랑 봄옷을 위로 좀 꺼내놓으려고요. 그리고 옷방이 너무 더러워. 아, 이거 다 언제 치우지? 저는 이렇게 옷장 속에 갇혔어요. 이렇게 짠! 어? 제가 갖고 있는 모자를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거는 슈프림 모자인데 제가 요즘 가장 잘 쓰고 있는 모자예요. 이것도 슈프림 모자인데 이거 일본 갔을 때 남자친구가 사줬는데 그냥 편하게 집 앞에 나갈 때 잘 쓰고 있답니다. 어쩌다 보니까 또 슈프림 모자인데 이거는 앞에가 좀 캠프캡처럼 돼 있는 건데 아주 귀여워요. 이것도 포인트로 엄청 잘 쓰고 있어요. 이렇게 좀 멋지지 않나요? 컬러감이? 하여튼 이런 모자. 그리고 이거는 엄청 옛날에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준 발란사 모자인데 이게 나중에 써보니까 이거 어떻게 쓰고 다녔지 싶긴 한데 또 지금 쓰니까 약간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. 이런 캠프캡이 여름 캠프캡이에요. 이런 여름 캠프캡입니다. 다음은 올겨울 아주 잘 썼던 나띵 에브리띵 모자인데 이거 엄청 귀여워요. 약간 요렇게. 오! 엄청 웃긴데? 근데 이게 엄청 좋은 게 하나도 안 따갑고 편해요. 약간 요런 텍스처가 좀 불편할 것 같은데 굉장히 편하답니다. 그래서 엄청 휘뚜루마뚜루 잘 썼고, 그리고 이거는 슈프림 모자. 이거는 남자친구가 뭐 살 게 있대서 슈프림을 엄청 길게 웨이팅 했는데 살 게 없는 거예요. 사이즈가 다 나가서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시간이 아까워서 산 슈프림 모자. 눈이 안 보이네? 근데 이거는 사실 사고 살짝 후회했어요. 그래도 팔지 않고 귀엽게 쓰기로 했습니다. 제가 살짝 마음에 안 들면 물건을 정말 잘 팔거든요. 다음! 없다. 마지막 모자. 나 모자 이렇게 없었나? 이거 페어스 모자인데 이거 진짜 그냥 완전 휘뚜루마뚜루. 예전에 엄청 잘 썼던 모자인데 이것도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줬어요. 이런 아주 무난한 모자입니다. 요런. 다음! 이거는 이번에 나트랑 가서 아주 잘 썼어요. 여름에 여행 갈 때 이렇게 잘 챙겨 다니고 있는 모자인데 얘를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붙일 수 있어요. 이렇게. 엄청 웃긴데? <laughs> 이런 모자입니다. 모자 정리가 끝났고 저는 수영 강습 가기 전에 어제 밀키트로 산 선지해장국에다가 밥을 먹고 나갈 거예요. 저는 이제 저녁 수영을 갈 거예요. 저녁엔 강습이 있습니다. 수영 다녀와서 너무 목말라서 이 바이오 드링킹 요거트를 먹을 거예요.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. 아, 힘들어. 이렇게 깨끗하게 다 정리했어요. 이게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바지도 다 정리하고 여름옷도 꺼내고 봄옷도 다 꺼냈어요. 이렇게 생긴 예쁜 박스에 다이박스라는 그 크리에이티브 박스가 배달이 왔어요. 이렇게 지금 이 정도의 상품이 왔고 아주 알찬 구성이에요. 이렇게 해서 56,900원에 구매했습니다. 진짜 구매하길 잘했어요. Good, 아주 만족스러워요. 아니, 밖에 나가니까 이 네거티브쓰리 부츠가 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그냥 이렇게 뜯은 김에 같이 뜯으려고 가져왔어요. 오! 이런 상자에 담겨서 왔고요. 요런. 헉, 너무 예쁘다. 이런 부츠예요. 이런 멋진 언니들이 신을 것 같은 부츠입니다. 이게 접어서도 신을 수 있고 뭐 어떻게 신을 수 있고 그래가지고 활용도가 좀 높아 보이더라고요. 블랙을 할까 고민하던 중에 배송이 출발해버렸다. 제가 한번 신어볼게요. 오, 나 브라운 해야겠다. 이것은 브라운이다. 사이즈 교환을 해서 신도록 하겠습니다. 예쁘네. 예쁘다 예쁘다. Good. 오늘 저녁은 치킨. 굽네에서 마늘 치킨을 시켰어요. 콜라랑. 저는 이제 자유수영을 갔다 올 거예요. 이제 다음 주부터 출근이라 이번 주에 열심히 자유수영을 가겠습니다. 수영 끝.
일인데?
세림이 귀여운 거 많다.
오씨, 완전 케이스도 새삥이네.
어, 심지어 나 바꾼 지 일주일도 안 됐어.
짠. 세림이가 준 치카와.
오씨, 케이스 새삥이니까 이뻐 보이네.
너무 맛있겠다. 짬뽕 먹으러 오길 잘했어.
다행이다, 마음에 들어해서.
<laughs> 치카. 오늘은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에 갈 거예요.
나도 가방 어떻게 좀.
저희는 가다가 호두과자를 사려고 지금 덕평휴게소에 멈췄어요. 여주 가다가 갑자기 필름 붙이기. 잘 붙여야지. 태승, 급하게 하지 마.
응? 응.
열심히 붙여. 일단 몽벨 먼저 보고. 그래서 라지 살 거야? 아니면 살 응.
라지. 왜 이거 DP밖에 없어?
나는 스몰. 난 토렌셀 샀어요.
그때 프라다, 아, 여기서 안 샀구나.
퍼플 토렌셀. 좋다 좋다. 히히히히.
난 그, 너 그
오, 지금 너무 이쁘다.
뭐가? 잘라져 있어?
더 짧게 잘라줄까?
응.
아, 근데 브이로그에 성형이 욕하는 거 다 들어갔어. <laughs>
아, 지금 오고 있어요. 그 삐 처리해줘.
아, 왜 아무도 안 해? 다시 와 이렇게 와.
와.
너무 저음이야. 우, 이렇게 해야 되는데. 내가 알아. 옆에서 나오는 내가 이뻐야 너네가 들어갈 수 있는 거야. 다 들어줬어. 야, 지혜 봐봐. 지혜 못 들잖아.
ESFP.
<laughs>
ESFP. 믿을게요, 민지 짝씨.
나 믿지? 근데 나만 그렇게 자꾸 생각나.
민지.
어머니. 세림이는 그냥 사진 찍는 거였어? 난 세림이가 영상 찍는 줄 알았네.
저희가 먹은 껍데기. minzi 네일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혜민이 생일 축하합니다.
맛있어.
내일 출근할 때 들고 갈 가방은 아카이브 에크 클립 토트백을 가져갈 거예요. 일단 무조건 챙겨야 되는 이 핸드크림. 그랑핸드 수지 살몬 핸드크림이고, 이거는 지갑 사고 받은 <laughs> 파우치인데 여기에 영양제 같은 거 넣어 다녀요. 오쏘몰이나 비타민C, 소화제, 그리고 이런 민티아 캔디. 손톱에 바르는 손톱 영양제랑,
그리고 미니어처 향수, 안약, 베이밴드, 치실 같은 거 넣어 다니는 파우치고 여기에 립밤도 하나 넣어줘야겠어. 립밤은 블리스텍스. 그리고 양치 세트. 전에 다른 회사 출근할 줄 알고 사둔 양치 세트인데 이거 이제 가져가면 될 것 같아. 짠.
퇴근하고 엄마랑 맥주 먹으러 왔어요.
아까 보니까 장갑 없다는 거 같았어.
진짜 엄청 오래 걸리는 치킨.
장갑 없나? 빌려놨나?
오늘은 금요일이에요. 저는 이제 출근을 합니다. 이렇게. 아, 거울이 더러워. 오늘 저희의 야식은 엽떡이랑 KFC 양념치킨이랑 그냥 오리지널 치킨. 저는 방금 집에 왔는데 친오빠가 일본에서 이 가차를 해다 줬거든요. 제가 부탁을 해서. 이거 뭐지? 내가 부탁한 건 두 개인데 왜 세 개 나왔지? 아이, 이거 오빠 거잖아. 짱아. 에이, 뭐야, 내 건 줄 알고 기대했네. 역시 내 거 뽑아올 리가 없지. 제가 부탁한 건 이건데 이게 진짜 어이가 없었어. 이걸 부탁했어요. 이렇게.
이 뒤에 셋은 다 갖고 싶었고 얘만 원래 세 종류만 아니길 바랬는데 혹시 얘도 나오는 건가 싶은 거예요. 근데 얘는 안 나오겠지 싶었네.
한번 뽑자마자 얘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한 판을 더 했어요. 그래서 뽑은 짜자잔, 아이고, 짜자잔. 아, 귀여워. 귀엽다. 귀여워. 얘는 이름이 뭐더라? 이 짤랑이 동생인데? 저는 이제 대학교 친구들이랑 삼겹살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오늘 비가 와가지고 레인부츠를 이렇게 신었어요. 우산도 챙겼어요. 다녀오겠습니다.
곱돌이탕.
아, 근데 니 원래 그 옆에 머리가 이렇게 나와야 귀여운 건데.
갑자기 안주가 엄청 조촐해졌어. 이게 있는 상품이 있고, 어. 아니, 얘가 더 이쁘겠다.
얼마나? 얼마나?
길게 최대한 더, 저기까지. 그냥 가면서 묶을 거니까. 어, 아니, 됐어, 됐어. 짠. 친구 수영하는 거 보러 왔어요. 사람 많은가 보다, 그치?
어딨어?
앞에 갔어.
세 번째 라인이지?
어떻게? 나 브이로그 못 찍고 다 먹은 거밖에 못 찍었었어.
다 먹었어요, 올려.
태승!
어.
피자. 페퍼로니 안 된대.
하나 시켰어?
응?
그래서 하나 시킨 거야?
피자.